안녕하세요. 뉴스 속 날씨 유다현입니다. 무덥고 습한 여름철에는 눈이 특히 예민해지는데요. 각종 세균이나 바이러스 활동이 증가해 전염성 안질환에 걸릴 위험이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이뿐 아니라 강한 자외선 노출 역시 큰 자극을 줘서 주의가 필요하다고 하는데요. 뉴스 속 날씨, 오늘은 좋은가정의학과 김응수 원장과 함께 여름에 발생할 수 있는 대표적인 안질환과 이를 예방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자, 우리 몸 중에 가장 예민하고 또 약한 부분이 바로 이 눈인데요. 특히나 이맘때쯤이면 전염성 안질환을 호소하는 분들이 많다고 해요. 어, 여름에 자주 발생하는 안질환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우리나라에서 여름철 유행성 눈병이라고 하면 대표적으로 유행성 결막염과 급성 출혈성 결막염을 이야기합니다. 급성 출혈성 결막염을 아폴로 눈병이라고 하는데요. 아폴로 십일 호 우주선이 달에 착륙하던 천구백육십구 년 아프리카에서 발생하면서 이렇게 부르게 되었다고 합니다.
네.
유행성 눈병인 유행성 결막염은 수영장이나 바닷가, 물놀이장 이용 후 많이 생깁니다. 수건을 같이 사용하거나 수영장이나 워터파크 물이 눈에 들어가면 쉽게 걸리고요.
음.
처음에는 눈에 이물감이 있으면서 눈에 충혈, 눈곱이 심하게 끼며 눈이 심하게 붓기도 하고 눈물도 많이 흘리게 됩니다. 대개 삼, 사 주간 지속되며 어린이의 경우는 더욱 심하게 앓아서 각막 표면에 상피세포 손상이 생기기도 합니다. 아폴로 눈병이라고 부르는 급성 출혈성 결막염은 경과기간이 일주일 이내로 짧고 갑작스러운 충혈 및 통증을 보이는 것이 그 특징입니다.
네, 그렇다면 이 질환별로 구체적인 증상은 어떻게 되는지도 궁금합니다.
네, 유행성 결막염은 산발적으로 발생하기도 하고요. 또 대유행으로 발생하기도 하고 다양한 형태로 어, 유행하게 됩니다. 유행성 결막염을 유발하는 아데노바이러스는 전염력이 아주 높은 것으로 알려져 있어서 노출을 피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네.
아데노바이러스가 결막에만 침입해서 결막염을 일으키면은 유행성 결막염이라고 부르고요. 각막과 결막에 동시 침투를 하겠다면은 유행성 각결막염이라고 합니다. 대표적인 증상은 눈꺼풀이 붓고 눈이 빨갛게 충혈되고 눈이 아플 정도로 까끌까끌한 느낌이 듭니다. 눈물이 많이 나오기도 하고요. 어, 잠을 자고 아침에 일어났을 때는 눈을 뜰 수 없을 정도로 심한 눈곱이 끼는 것도 특징입니다.
어.
아폴로 눈병으로 알려진 급성 출혈성 결막염 같은 경우는 엔테로바이러스나 또 콕사키 바이러스에서 발생하는 눈병으로서 유행성 각 결막염과는 달리 바이러스에 노출되게 되면 하루나 이틀 정도의 짧은 잠복기를 거쳐서 증상이 나타납니다.
네.
잠복기가 짧은 대신에 갑작스럽게 양쪽 눈이 아프면서 이물감, 눈부심 증상이 함께 나타나면서 눈물이 많이 납니다.
귀 앞에 림프절이 붓거나 전신 근육통 같은 증세를 나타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참 다양한 증세를 보이는데요. 근데 유독 이렇게 여름철에 안질환이 잦은 이유가 있을까요?
네, 아무래도 여름에는 바다라든가 수영장, 또 워터파크 등에서 물놀이를 하는 사람이 증가하면서 유행성 눈병이 많이 늘어나게 됩니다.
네.
또 수건을 같이 사용하거나 수영장이나 워터파크에 오염된 물이 눈에 들어가게 되면 쉽게 걸리게 됩니다. 단체 생활하는 학생들 사이에서도 유행하는 경우가 많고요. 또 더운 날씨로 인한 그 바이러스나 세균 증식도 그 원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질환별로 치료도 궁금한데요. 치료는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는지요?
네, 유행성 결막염의 경우는 바이러스에 의한 질환이기 때문에 특효약이 따로 있지는 않습니다. 염증을 억제하고 증상을 완화시키기 위한, 어, 스테로이드 안약을 사용할 수가 있고요. 이 차적인 세균 감염을 예방하기 위해서 항생제 안약도 쓸 수가 있습니다.
네.
아폴로 눈병의 경우는 바이러스에 의한 감염으로 생긴 결막염이기 때문에 증상을 완화시키기 위한 대증요법 외에는 특별한 치료법은 없으면서 열흘 정도의 기간이 경과하게 되면 자연 치유하게 됩니다. 여름철에 유행성 눈병이 많이 발생하지만 다른 위급한 안과 질환에 의해서도 충혈이라든가 안구 통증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질병들과 감별이 필요하게 됩니다. 그래서 눈에 통증이 있거나 잘 보이던 물체가 선명하게 보이지 않거나 눈을 뜨기 힘들거나 눈부심이 심해진 경우라든가 울렁거리면서 두통을 동반하는 경우, 최근에 눈을 다친 경우가 있거나 콘택트 렌즈를 착용하고 있는데 충혈이 있는 경우는 가능한 빨리 안과를 찾아서 진찰을 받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안질환 예방 중에 하나가 손 씻기를 꼽을 수가 있는데요.
네.
올바른 손 씻기 방법을 비롯해서 뭐 눈병이 나타났을 때 주의해야 할 부분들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아. 네, 그 유행성 눈병은 환자 자신이 주의해야 되는데요. 특히 눈을 만진 손으로서 이것저것 만지는 행동하게 되면은 눈병을 퍼뜨리는 지름길이기 때문에 피해야 합니다.
네.
눈을 가급적 만지지 않도록 해야 되고 만지기 전후에는 반드시 흐르는 수돗물에 손을 깨끗이 씻도록 해야 합니다. 감염을 예방하려면은 비누를 사용해서 흐르는 수돗물에 손을 자주 씻도록 해야 하고 손으로 얼굴, 특히 눈 주위를 만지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렌즈 착용 상태로 수영하거나 물놀이 해서는 안 되고요. 또한 수건이나 개인 소지품 등을 다른 사람과 같이 사용하지 않으며 눈에 부종이라든가 충혈, 이물감 등이 있는 경우에는 손으로 비비거나 만지지 않고 안과를 찾아야 합니다. 약 이 주 정도의 전염기간 동안에는 놀이방이라든가 유치원, 학교 등은 쉬어야 되고요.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장소는 되도록 피하도록 해야 합니다.
네. 자, 이번에는 자외선 이야기도 해볼게요. 여름에 주의해야 할 부분 중에 하나가 이 강한 자외선이거든요.
예.
햇빛이 또 강하게 내리쬐을 때 눈도 아프잖아요. 이 자외선이 눈에 주는 영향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예. 아무래도 무덥고 맑은 날씨에는 강렬한 햇빛에 많이 노출돼서 많은 안과 질환이 유발되게 됩니다.
자외선은 파장에 따라서 피부에 깊게 침투하는 유브이에이와 피부 표면에 화상을 입히는 유브이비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유브이비는 대부분 각막에 흡수되지만 유브이에이는 각막은 물론 수정체 또 망막까지 침투하게 됩니다. 광각막염, 익상편 등 각막 질환은 대부분 유브이비와 관련이 있고요. 백내장, 노인성 황반 변성 등 수정체, 망막 질환은 유브이에이의 영향을 받습니다. 자외선에 오래 노출되게 되면 우선 눈의 외부에 광각막염이 생깁니다. 광각막염은 피부의 화상에 해당되는 것으로서 각막과 결막의 표면에 분포하는 세포가 손상돼서 떨어져 나가고 충혈 등의 염증 소견이 동반되게 됩니다. 환자는 눈물이라든가 통증, 눈부심 등의 증상을 호소합니다. 이런 경우에 눈 표면에 손상이 있다는 신호로 알고 휴식해야 합니다. 그래도 증상이 지속되고 심한 경우에는 안과 의사의 진료를 받아야 합니다.
네. 자, 마지막으로 이 자외선으로부터 눈을 보호할 수 있는 방법도 몇 가지 알려주시죠.
예, 예. 그 자외선을 피하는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정오부터 오후 세 시까지 자외선이 제일 강한 시간에는 외출을 자제하는 것이 좋습니다.
네.
외출이 필요한 경우에는 자외선을 막을 수 있는 것들이 필요한데요. 챙이 넓은 모자라든가 선글라스 등으로서 눈을 보호합니다. 자외선 차단 선글라스는 렌즈에 자외선 차단 코팅을 입혀서 자외선 침투를 막는 기능을 하는 것인데요. 그렇지만 선글라스를 껴도 자외선이 선글라스 위라든가 아래 양옆으로 들어오는 것을 막을 수는 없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가급적 선글라스를 눈 가까이 지켜 써야 합니다.
아, 그렇군요. 네, 잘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앞서 이야기 드린 대로 더운 여름은 각종 바이러스 활동이 증가하는 시기인데요. 특히 이 시기에는 개인 위생을 철저히 관리해서 눈병을 미리 예방하는 것이 최선의 방법이라고 합니다. 외출 후에는 손을 꼭 깨끗하게 씻으시고요. 또 자외선이 유독 강한 날에는 선글라스나 모자 등을 착용하셔서 각종 안질환을 예방하시기 바랍니다. 뉴스 속 날씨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